제 차 아이오닉5가 오늘부로 30만 킬로를 돌파했습니다. 2023년 5월 18일 등록했으니까 만 2년하고 3일째입니다. 2년마다 들어가는 정기검사에서 SOH, 즉 배터리 성능 상태가 97%로 나왔습니다. 걱정할 게 아니더라고요. 유튜브 영상에 보면 이미 66만 킬로 뛴 아이오닉5가 있었습니다. 배터리는 87%가 나왔더라고요. 유지비 측면에서 소나타가 더 경제적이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단순한 방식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60개월 전액 할부로 산다고 가정하고 소나타 기준으로 월 38만원에 가스비가 150만원씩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전기차 아이오닉5는 월 82만원에 전기료가 평균 40만원 들어갑니다. 48개월 만에 폐차한다고 해도 연료비 차액만으로 3,168만원이 차익이 생깁니다. 차 한 대 값이 남는 거죠.